안녕하세요. 올오버 파티룸의 파티베이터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또다시 월세 질문이 너무너무나 많아서 제가 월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선은 월세 낮은 게 과연 좋은 것인지, 아니면 어느 정도 높아도 내가 충분히 마케팅으로 인테리어 쪽으로 손님을 끌어올 수 있으면 월세가 조금 높아도 되는 것인지, 이 문제에 대해서 정말 또 많은 분들이 저에게 또 연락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한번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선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은 월세는 당연히 낮으면 좋죠. 당연히 낮으면 좋은데 낮게 되면은 몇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과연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우선은 월세가 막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이런 곳들은 호스트가 정말 점점 게을러집니다. 점점 게을러져서 예를 들어서 주말에 내가 한 두세 개 받으면 본전이니까 괜찮지, 뭐 이 정도면 내가 적자도 아니니까 충분히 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월세가 낮으면 나중에 여러분의 사업의 본질을 따졌을 때, 본질을 따졌을 때 정말 정말 나쁜 효과가 나타납니다. 여러분이 사업을 왜 하시나요? 파티룸 창업을 왜 결심하셨나요? 단순히 돈만 벌기 위해서? 그러실 거면은 파티룸 창업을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파티룸 창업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돈이 그렇게 많이 되지 않습니다. 돈이 한 달에 뭐 해봤자 많이 버는 곳이 뭐 삼, 사백, 오백, 하지만 평균적으로 백에서 이백, 평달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벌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과연 이 금액에 대해서 만족을 하시나요? 저는 솔직히 만족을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파티룸 창업은 노동력이 적게 들어가고 투자비가 적게 들어가고 여러분이 어느 정도 노력만 하면은 이 창업이 물론 지금 레드오션이라고 하지만 다른 창업에 비해 레드오션은 아닙니다. 뭐 일반 음식점이나 카페에 비해 레드오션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충분히 노력을 한다면, 한다면 파티룸 창업이 상당히 매력이 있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월세가 낮다고 해서 내가 대충 운영하고 대충 하게 된다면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떤 사업을 해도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파티룸은, 파티룸 창업은 그리 어려운 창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 이 분야에서도 내가 상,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못 들고, 어, 월세를 겨우 메꾸고 적자를 겨우 메꾼다면 그러면 사업에 정말 소질이 없거나 수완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예를 들어서 이제 사업을 이제 하게 된다, 파티룸 창업을 결심을 하셨다 그러면은 월세를 조금 한 백에서 백오십, 높게는 이백까지 잡아서 우리를 훈련시켜야 됩니다.
우리 뇌를 트레이닝 시켜야 여러분이 나중에 어떤 사업을 해도 충분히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만약에 나중에 나 한 나이 오십이든 육십을 돼서 사업을 한다고 하면은 과연 그 사업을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저는 한 달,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우리 뇌가 빨리빨리 돌아갈 때 사업의 본질을 느껴서 이 사업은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 건지, 우리의 타겟, 고객 어디 있는지, 어떻게 설득할 것인지, 고객의 결핍이 무엇인지, 그 결핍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끌어올 것인지, 그리고 그 결핍을 어떻게 해결해 주실 것, 줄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여러분이 진짜 젊은 나이에 많이 고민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한 오십 나이가 되면 이제는 대부분 퇴직을 할 수밖에 없는 나이입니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어떤 창업을 하거나 사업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기대 수명이 이제 팔십 살이고 우리가 더, 더 나이가 미래가 되면은 이제 백 살까지 살 건데 나머지 오십 년을 무엇을 하고 살 것인가요? 그냥 가만히 놀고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으신가요? 아니요. 돈이 있어야 여러분의 불편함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돈이 있어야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가고 이것저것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지금부터라도 지금 사업의 본질을 느껴서 빨리빨리 깨달아서 여러분이 특별한 사업 수완을 가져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월세 고정비 낮으면 물론 좋죠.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고정비 낮은 게 다가 아닙니다. 고정비 낮으면 여러분, 여러분이 점점 나태해지고 점점 게을러집니다. 우리 뇌는 정말 신기하게도 우리가 상상하는 만큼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월세 오십이니까 내가 그냥 한, 어, 주말 온라인 패키지 한 세네 개 받아서 어느 정도 수익 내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우리 뇌는 어떤 걸 할 때 더 이상 뭐, 그 추진력을 못 냅니다. 한마디로 모든 걸 귀찮아해서 우리 뇌는 명령을 시킵니다. 야, 너 지금 월세 백만 원, 오십만 원인데 이제까지 노력한 거 충분히 돈 됐잖아? 이제 쉬어. 하지 마. 그냥 쉬고, 나도 지금 힘드니까, 나도 지금 뇌가 과부하 됐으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고 쉬어. 티비 보고 놀러가고 아무것도 하지 마. 이렇게 우리 뇌는 우리에게 계속 명령을 내립니다. 하지만 만약에 우리가 월세가 막 이백이다 그러면은 어? 불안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더, 더더욱 노력을 해야 되고, 더 다른 마케팅 방법 찾아내고, 고객을 어떻게 설득할지 더 공부를 해야 되고, 계속 이렇게 우리가 스스로 트레이닝을 하면서 스스로 불안감을 좀 느끼면서 두려움을 느끼면서 계속 정진해 나가면 우리 뇌는 야, 너 지금 비상사태다. 지금은 빨리 놀 때 아니야. 너 지금부터라도 공부해서 지금 빨리 너의 사업을, 너의 파티룸을 예약을 채워야 돼. 이렇게 우리 뇌가 우리에게 명령을 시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월세가 그렇게 낮다고 좋다고도 물론 좋지만 그렇다고 매우 좋다고 말씀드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뭐 월세를 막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고, 월세가 어느 정도 내가 충분히 이제 이 분야에 대해서 이해도가 있고 내 매출을 충분히, 어, 월세에 비해 세 배, 네 배 끌어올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이 젊은 나이에 노력을 해서 사업의 수완을 배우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신 분들은 이런 마음을 가지신 분들은 저는 월세를 조금 높여서 여러분 스스로 하드 트레이닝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젊을 때 해야지 나이가 들어서 하게 되면은, 어, 제가 지금 나이가 이제 사십 대가 넘어갔는데, 어, 저도, 저도 이제부터는 슬슬 조금씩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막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은 정말 재빠르게 배우고 습득하고 또 실행하고 이 선순환 구조를 빨리빨리 얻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시라도 나이가 들기 전에 하루빨리 빨리빨리 네, 여러분이 사업의 수완을 그리고 여러분의 특별한 경쟁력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월세가 낮은 게 다가 아닙니다. 물론 좋은 점도 있죠. 월세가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고 내가 매출을 오백으로 해서 순이익을 사백만 원 가지면 좋죠. 하지만, 하지만 월세가 낮을수록 우리는 점점 게을러지고 나태해진다는 거. 제가 이거는 명확하게 느꼈습니다. 저도 월세 오십만 원짜리, 뭐 백만 원짜리, 이백만 원짜리 그 높은 것도 다 해봤지만 나 월세가 높을수록 저에게 하드한 트레이닝을 스스로 시키더라고요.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노력해서 뭐 상위 place를 어떻게 올려야 되는 건지, 노출을 어떻게 시켜야 될 것인지, 노출 올렸으니까 사람들을 어떻게 더 설득을 해서 더 끌어올 것인지 계속 하루 종일 고민하니까 이 고민 흔적들이 나중에는 저에게 엄청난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비단 뭐 파티룸뿐만 아니고 다른 창업을 해도 어느 정도 이제 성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자신감이. 왜냐? 스스로 계속 하드 트레이닝을 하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러분도 처음 사업하실 때 대충 생각하지 마시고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개를 하더라도 완벽하게 마스터를 해야 여러분이 나중에 무슨 사업을 하던 충분히 그 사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 느끼기에는, 어, 사업, 창업 물론, 물론 많이 좀 다르겠지만 이 줄기, 한 본질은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객을 어떻게 설득시켜서 내 매출을 어떻게 올릴 것인지, 고객이 가지고, 고객이 가지고 있는 결핍과 문제점을 어떻게 파악해서 그걸 내가 어떻게 해결해 줄 것인지, 이 본질만 여러분이 특별히 느낀다면 어떤 사업을 하셔도 저는 충분히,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제가 뭐 사업 그리고 월세 이런 얘기를 했는데 한번 제 이야기를 듣고 한번 공부, 스스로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나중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